안녕하세요, 정티라노입니다. 오늘은 제가 우리나라에서 가장 힘이 센 사슴벌레, 바로 왕사슴벌레에 대해서 알려드릴 건데요. 왕사슴벌레, 극태, 수명, 단치형, 산란목, 그리고 학명 이런 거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왕사슴벌레 같은 경우에는 우리나라에서 가장 힘이 센 사슴벌레 종 중 하나예요. 일반 Prostocoilus interminitus라는 톱사슴벌레나 Lucanus joski라는 장사슴벌레랑은 좀 다른 강한 힘을 가졌는데요. 심지어 자기보다 큰 넓적사슴벌레를 이길 정도의 힘을 가졌습니다. 가끔씩은 암컷도 두 손각 내기도 하고요. 화나면은. 그만큼 강한 사슴벌레예요, 이 친구가. 턱힘도 굉장히 세고요. 두께가 두껍습니다. 장수말벌도 두 손각 내기도 하고요. 장수풍뎅이랑 싸워서 이길 가능성도 있습니다. 그만큼 이 왕사슴벌레는 굉장히 강해요. 아, 맞다. 왕사슴벌레 학명 같은 경우에는요, Dorcus hoppei라고 하고요. 크기는 2에서 9cm 정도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특징이 여기 보시면은 왕사슴벌레 종 같은 경우에는 여기 턱 위에 뿔이 달려 있습니다. 약간 작은 돌기 같은 뿔이 있는데요. 보이시나요? 잠깐만요. 여기 있는 날카로운 뿔 보이시나요? 이거 지금 카메라가 지금 제대로 못 잡아가지고 가까이 볼 수 있습니다. 네, 어쨌든 여기 있는 이 뿔, 돌기가 있고요. 왕사슴벌레는 옆에도 약간의 가시가 있습니다. 그리고 굉장히 사나운 성격을 가졌어요. 그리고 넓적사슴벌레랑 다른 점이 암컷에게 아니면 소형 수컷에게 이 균열이 있습니다. 약간 선 같은 게 있어요. 애사슴벌레랑 비슷합니다. 그 정도로 멋진 친구고요. 또한 이 친구가 요즘에 쉽게 채집할 수 있지는 않거든요. 얘네들이 진짜 깊은 강원도 산 그런 데 가야지 보이는 애들이라 이 사슴벌레는 쉽게 잡을 수 있는 애들이 아닙니다. 일반인 분들은 쉽게 못 잡아요.
그 턱힘도 생각보다 굉장히 세요. 셉니다. 저라서 이거 버팁니다. 저는 이 정도 그냥 버티는데, 아 그만. 얘가 다칠까봐 지금 겁이 나는데. 놔봐라. 이거 물에다가 넣는 게 가장 쉬워요, 여러분들은. 근데 저는 그냥 뺄 겁니다, 지금. 이렇게 빼주고요. 네. 이 정도로 턱힘이 강해요. 여러분들은 물리면 진짜 아플 수도 있어요. 그리고 발톱도 굉장히 날카롭고요. 다른 사슴벌레에 비해서 약간 버티는 힘이라는 게, 버티는 힘이 상당하고, 방어력, 공격력, 그리고 약간 수비 이런 거에 약간 강한 녀석이랄까? 운동이 왜 나오지? 이 방어 같은 거 굉장히 잘한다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건들면요, 이것도 무는데 이런 것도 부셔버릴 수 있고요. 얘네가 그 뭐냐, 알키데스 왕넓적 사슴벌레가 얘랑 왕사슴벌레거든요. 알키데스 왕넓적 사슴벌레라 해서 넓적 사슴벌레가 아닙니다. 걔 표본을 보여드릴게요. 보이시나요? 이 녀석 넓적 사슴벌레 같지만 해외에 사는 알키데스 왕넓적 사슴벌레라고 합니다. 참고로 표본이에요. 이 왕사슴벌레랑 얘랑 친척입니다. 왜냐하면 여기 위에 있는 넓적 사슴벌레는 얘랑 친척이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넓적 사슴벌레랑 알키데스랑은 사실 다른 종입니다. 원래는 알키데스는 왕사슴벌레랑 가깝다고 보시면 돼요. 그 표본 진짜 멋있잖아요. 다 제가 만든 겁니다. 네, 어쨌든 이제 내려갈게요. 잠깐 위에 올라가서 한번 보고 왔고요. 이 친구가 아까 전에 말해드렸던 극태라는 게 있습니다. 극태는 그러니까 근신교배라는 게 있어요. 근친교배. 그거 가지고 그러니까 왕사슴벌레 한 마리 수컷이랑 암컷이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짝짓기를 해서 알을 낳았어요. 알이 여러 개 나왔는데 그 알에서 태어난 애들이랑 또 짝짓기를 시켜서 또 알을 나오게 하는 거예요. 턱이 두꺼운 애들만 서로 계속 짝짓기를 시키는 겁니다. 그래서 약간 우화보존 때문에 울퉁불퉁해지고 턱이 엄청나게 두꺼운 애들이 발생을 합니다. 멋있어서 그렇게 하는데 그거는 별로 좋진 않습니다. 물론 인간의 욕심 때문에 만들어지긴 했는데요. 턱이 굉장히 두껍고 멋있지만 수명도 짧고 우화보존 확률이 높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너무 욕심 가지지 마시고요. 일반 개체들도 꽤 두껍게 나올 수 있으니까 그렇게 근신교배는 안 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가끔 다른 애들의 피를 섞어주는 게 좋아요. 다른 개체들의. 저는 얘는 자연산이 아니긴 한데 제가 키우는 애들은 거의 90%가 자연산이기 때문에 저는 피를 잘 섞어서 근신교배가 한 번도 없거든요. 자, 그렇지만 그런 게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요, 여기가 연결 부위라는 데인데 사슴벌레들은 이걸로 찝어도 별로 안 아프거든요. 근데 얘는 장수풍뎅이 못지않게 셉니다. 이렇게 이게 손톱깎이라고 하는데 이거 가지고 코카서스 같은 거 보면은 얘는 그 정도는 아니어도 굉장히 센 편입니다. 다른 사슴벌레에 비해서 두께도 두꺼운 편이고요. 이렇게 두께가 굉장히 두껍습니다. 넓적 사슴벌레가 우리나라에서 제일 크긴 한데 싸움은 얘가 제일 잘하는 것 같긴 해요. 넓적이가 싸움 잘하는데 힘이 얘가 특별히 많이 셉니다. 이게 두껍다 보니까 찝는 힘이, 이렇게 무는 힘이 엄청 세요. 넓적 사슴벌레에 비해서는 확실히 센데 넓적이가 좀 턱이 날카로워서 그렇긴 한데, 저 물려봤을 때 여기 보시면은 구멍이 뚫렸었거든요. 물론 얘는 안 아픈데 암컷은 진짜 구멍이 뚫립니다. 조심하셔야 합니다. 저는 괜찮지만. 예쁘지 않나요? 그 사슴벌레. 아, 따가! 발톱이 더 따가워. 보시면은 저기 주황색 보이시나요? 약간 빛을 비춰서 보면 보일 텐데, 네, 저기 주황색이 있죠. 저게 굉장히 예쁜 것 같아요, 저는. 그리고 왕사슴벌레는 뭔가 좀 걷는 게요, 애사슴벌레처럼 뒤뚱뒤뚱 걸어요. 그래서 굉장히 귀여운 면이 있습니다. 수명은 2에서 5년 정도고요. 비슷한 종으로는 후페이 왕사슴벌레, 안테우스 왕사슴벌레 등이 있습니다. 저는 근데 일반 왕사슴벌레와 알키데스 왕넓적 사슴벌레가 제일 좋아요. 아까 말씀드렸죠. 알키데스는 왕넓적 사슴벌레지만 이름만 왕넓적 사슴벌레지 실제로는 왕사슴벌레라는 거. 왕사슴벌레 굉장히 멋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약간 이런 사슴벌레를 좋아해요. 물론 다 좋아하긴 하는데 사슴벌레가 약간 이렇게 큰 종류의 사슴벌레 좋아합니다. 작은 것도 좋아하지만요. 네, 그 애사슴벌레랑 비슷하게 생겼어요. 애사슴벌레는 약간 왕사슴벌레랑 비슷하게 생겼는데 약간 좀 더 턱이 얇고 길쭉하고 크기가 작습니다. 그리고 걔네 둘이서 교배를 시키면은, 그러니까 이렇게 둘이서 애사슴벌레랑 왕사슴벌레랑 짝짓기를 시켜가지고 하면은 애왕사슴벌레라는 게 나와요. 그거는 다른 나라에 사는 사슴벌레인데 이상하게도 얘네 왕사슴벌레랑 애사슴벌레랑 섞이면은 다른 나라에 살고 있는 애왕사슴벌레가 된다는 거예요. 굉장히 신기하죠? 옛날에는 그걸로 외국종을 만들어서 키우기도 했습니다.
굉장히 신기하죠. 그럼 정티라노 구독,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요. 안녕! 왕사슴벌레는 물리면 아플 수도 있습니다. 저는 괜찮아요. 안녕.